들에게 손짓하는 듯한 미스터트로트의 공식 포스터를 공개했다. 오리지널 트로트 오디션의 귀환을 알리는 포스터는 대체불가 원조 트로트 오디션인 미스터트롯반의 자신감을 보여준다. 눈길을 제대로 사로잡는 오디션, 사상 최고 우승 상금 5억 은, 한층 더 커진 스케일의 오디션, 그리고 인생을 바꿀 특별한 여정을 예고한다. 미스터트롯2는 최고 시청률 35.7%, 1800만 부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던 미스터트롯의 공식 후속 시즌으로 그동안 쌓아온 TV 조선만의 스타메이킹 노하우와 전세대를 꿰뚫는 포맷으로 최고의 트로트 오디션을 만들어낼 예정이다. 오디션이 끝나면 출연자들의 화제성도 사라지는 다른 프로그램과 달리 미스터트롯은 다양한 스핀오프 프로그램들을 통해 출연자들에게 계속 스포트라이트를 비췄다. 이러한 스타메이킹을 통해 미스터트롯의 폭7, 임영웅 X 영타 S 이찬원 X 김호중 X 정동원 X 장민호 X 김희재는 전국민의 스타로 성장했다. 미스터트롯2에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만 50세 미만의 남성이라면 누구나 출전할 수 있다. 이미 1차 모집에서 현역 가수를 비롯해 수많은 지원자가 몰렸지만 숨은 고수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있다.